보조 모니터의 새로운 혁신, MagicRaven 십오 점 육 인치 FHD IPS 포터블 DEX 휴대용 모니터를 만나보세요. 이 제품은 선명한 FHD 해상도와 넓은 IPS 패널로 생생한 색감과 뛰어난 시야각을 자랑하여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드에 완벽합니다.
Artlist dot I O.
가볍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든 쉽게 휴대할 수 있어 재택근무, 외근, 여행 시에도 최적의 파트너가 되어줍니다. 다양한 연결 포트를 지원하여 스마트폰, 노트북 등 여러 기기와 간편하게 연결 가능하며 터치 감지 기능으로 더욱 직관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화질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MagicRaven 포터블 모니터로 업무 효율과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